안녕하세요. 저희는 재민이들의 저는 황제입니다.
응? 하동훈이다.
원래 불돼지였어요. 불닭돼지. <laughs> 알았어. 자, 첫 번째, 오늘 먹방을 할 건데요.
오늘
첫 번째 음식은 바로 라면.
진라면, 그리고 저는 불닭볶음면.
야, 야.
그리고 핫바랑 닭강정을 먹을 예정.
야, 말아.
그리고 연세우유빵도 먹을 겁니다.
잠시만요. 여기 있습니다. 난 옆에 보도록 하죠.
불닭에 물을 버리고.
자, 저희가 유튜브 1만이 되면 핵 불닭볶음면 도전해보겠습니다. 어른들도 잘 못한다는데. 바로 먹자마자 기절하는 거 아니냐? 뭐해? 잠시만요. 아직 물 붓고 있네. 나는 물 안 부어도 되지롱.
자랑이다.
자랑. 깨깨. 자. 맛있겠지 않겠습니까?
맛있겠지 않겠습니까?
라면을. 자, 이게 바로 먹방.
먹방 해볼게요.
자, 잠시만요. 아씨.
내 소스 어디 갔냐?
라면 불었냐? 야, 여기, 여기, 여기! 여기, 여기, 여기.
와, 씨, 이거 안 나오면 안 돼. 왜 이거 안 나오면 불닭을 먹는 의미가 없어.
이거 불이야? 아, 맞네.
안녕하세요.
저 먼저 먹겠습니다. <laughs> 자, 유튜브 100만 되면 저희가 또 핵불닭에다가 신라면 섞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저희가 100만 되면 수제비에다가 불닭 섞어서 먹겠습니다.
아니면 짜장면을 먹든가.
짜장면. 아, 제가 100만 되면, 100만 되면 흔한 남매님 그 팬미팅 맞나?
안경 뭐?
아, 흔한 남매님 그거 흔한 남매님 사인 받는 곳에 가서 흔한 남매님 사인하고 계실 때 제가 흔한 남매님 앞에서 대로트 주겠습니다.
넌 거기가 어딘지 알고
나 이거 그거 그 팬미팅 할 때 아니 그거 그 흔한 남매님이 할 때 가면 흔한 남매님이 알려주시잖아. 어디로 오면 뭐 사인을 받을 수 있다.
아우. 아, 진짜 엄청 뜨거운데 맛있어요.
자, 저희가 편의점에 갔다 왔습니다.
나 가위가 없는데.
자, 주시쿨과 쿨피스. 주시쿨은 제 거고 쿨피스는 하정민 거예요. 자, 저희들의 나이는 그냥 잼민이들이니까 잼민이라고 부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거기에다가 연세 우유빵까지. 나중에 좋아요랑 구독자가 많아지면 그때는 더 많은 음식들을 도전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안 잘려.
어?
안 잘려.
잠시만요.
가위가 없는데, 어디? 뭐지? 우리 집 가위 있었는데.
야,
어? 안 잘려.
반대쪽으로 하면 되잖아.
어? 나 그거 가위 있는데.
아, 정말. 아, 이걸, 아씨. 자, 힘이 센 너도 못되다니.
가위 있었어.
얘 지금 강아지 자냐?
아니? 잘지도 몰라. 잘 찍어, 몰라. 무슨 가위가 없네? 어, 야, 칼 있다.
야, 칼로 잘 잘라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벌써 4분, 아니, 4분 40초 찍었음. 아이씨. 아, 저놈의, 저놈의. 죄송해요. 저놈의 강아지. 어제까지 라면 먹었나. 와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이게 진정한 불닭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난 아직 못 먹지.
사투리야?
어?
사투리 쓰네.
<laughs> 야.
사투리 쓰? 너 고향 부산이야?
응?
고향 부산이야?
아니, 구미야, 너는?
당연히 부산이지.
맞아. 얘, 저랑, 얘랑, 고양이 구미예요.
아닌데요.
자, 이제 너가 네 얼굴 좀 찍어.
와! 이게 세상 비주얼이라뇨. 유튜브가 제가 맨날 뭐 각토리 키마 친구들 가끔 봤는데
제가 어제 얘 영상 봤거든요. 얘 영상 봤는데, 인사랑, 막 마지막 인사가, 어색해가지고 맞습니다.
와, 이거
아이, 길막한, 말김. 맛있겠다.
아, 이제 핫바를 먹어볼까? 자, 너 핫바 먹을래?
아니, 너 먹어. 나 라면 다 먹고 먹을게.
남겨 먹는다.
응.
와, 불닭볶음면의 핫바 반칙 아닙니까?
야, 와, 이건 진짜 먹방 유튜버 아닙니까, 여러분들?
좋아요, 진짜 구독 안 눌러주시면 저는 이건.
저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다 찍을진 모르겠지만, 일단은. 자, 저 이따가 또 게임 유튜버 찍을 거라서, 재밌게 봐주시고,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누르면 얘가 힘이 엄청 세져가지고 점점 이거 보세요, 이거. 오, 이거 보세요. 지금 잘 먹잖아요. 와, 얜 진짜 잘 먹어요. 밥 이만한 것도 한 세 입에 먹는다니까.
그건 아니야.
먹긴 해.
불닭볶음면 맵긴 매워요.
잠시만요. 이 얼굴이 자세히 보니까 좀, 뭐 같아? 약간 헐크라고 해야 되나? 뻥이야, 뻥. <laughs> 야, 이거. 아, 라면 냄새. 아니, 이거 뭐야? 스파게티야? 춤추면서. 야, 그걸 까먹으면 어떡하냐! 저기요?
죄송합니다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얘가 너무 깜빡해가지고 이걸 안 넣었네요. 죄송합니다.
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
죽을 죄를 지었다고요? 그것까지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야.
뭡니까?
쿨피스를
거기에다가 주식쿨과 쿨피스를 먹습니다. 아니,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 누구야? 너 연 마셔?
어, 뭐야, 누구 전화 왔어.
어, 뭐야?
잠시만요.
잠시만요. 전화 좀 받고.
뭐야, 황소갈비 맛있겠다. 얘가 누구야?
야! 야, 제발 이름 좀 바꿔.
알았어, 알았어.
미안한데. 어, 제발.
아니야, 바꿀게.
아, 빨리.
아, 빨리. 내가 바꿔.
바꾸지 마. 바꾸면 너.
아니, 제발. 나 이런 거 싫단 말이야.
나중에 바꿀게. 나중에 바꿀게, 진짜.
아, 제발. 아이, 아이, 뻥이잖아.
진짜. 아, 진짜 나중에 바꿔.
응. <laughs>
매운데?
잠시만요. 자, 누구한테 설마 전화 왔나?
맵네요.
야, 꼭 바꾸거나 안 바꾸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알지? 야, 이제 강아지 좀 조용해졌다. 야, 왜 그렇게 중요한 거야?
아, 그렇게 맵지 않아요.
응?
네? 아, 맛있게 먹는 법. 불사에 감싸. 회전 회오리.
저 이제 핫바 좀 주세요.
회전 회오리.
어우, 육즙 팡팡 뭔데? 아주 맛있어. 저희가 먹방 찍으려고 편의점에서 2만원치 샀습니다. 너무 많이 사서 이거 다 먹을 수 있어. 맞다, 닭강정! 야, 닭강정은 언제 먹을 거야? 응? 야, 닭강정 언제 먹을 거야?
다 먹어.
응.
이게 천국이에요.
조회수 많이 나오면 좋겠다. 벌써 거의 다 먹었다.
우리 너무 프로 먹방 찍는 거 아니야?
울어도 되죠?
아, 그만 먹고 싶으면 그만 먹어도 돼요. 나중에 진짜 배 아픕니다. 아, 매워, 근데?
진짜 겁나 매워.
아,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얘가 지금, 조회수랑 좋아요, 구독 많이, 많이 나오게 하려고 지금 참고 열심히 먹고 있네요. 야, 그만 먹어, 제발. 야, 이건 왜 넣었냐?
아니요.
어? 응.
여보세요? 지금 피자 친구 유튜브 찍고 있어. 유튜브 찍고 있어. 유튜브 찍고 있다고. 어. 오늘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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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.
왜?
오늘 학원 가야 되네.
너희 엄마?
나.
몇 시에? 몇 시에 가야 된대? 몇 시에 가야 된대?
6시 15분.
아, 아직 한참 남았어. 그냥 안 간다고 하면 안 돼? 자, 이제 한번 닭강정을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.
그만 먹어, 미안한데. 원자까지 해버리네. 6시 10분에? 야, 6시 10분에? <coughs> 말을 못하네. 맵냐, 지금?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한 건데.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, 대단하게. 닭강정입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. 어때?
진짜 좀.
너 보리차 진짜 좋아해? 응, 어, 응. 아. 나 소시지 좀 먹고 있을게.
한 입만. 자.
나 원래 안 간다고 하지 않았어, 하고? 야, 안 간다고 하지 않았어? 말 못함. <laughs> 슬라임 수원 뭔데? 야, 화장실에서 물 먹고 와. 어, 딱딱한 게 씹혔어.
나아졌어.
어? 나아졌어, 진짜? 야, 너희 차량 이거 위반됐냐?
응?
너희 차량 위반됐어?
아니?
왜 위잡아? 야! 몰래 안 간다면서.
그러니까.
근데 다시 한번 물어봐. 아니, 나 진짜, 야. 야, 다시 한번 물어봐. 안 가도 되냐고. 한번 물어봐. 이번만 진짜 안 가고 싶다고.
엄마. 나 진짜 가야 돼?
이건 진짜 아까워. 응, 없어. 아니, 아직 안 갔어. 방에. 이제 안 있어. 맛있는 거 지금 먹고 있어. 아니, 우리 편의점에서 사서 먹고 있다고. 응. 강제이. 응. 먹방 찍고 있어. 응? 아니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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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원래 7시에 갔지 않아? 7시에 가면 안 되나? 왜? 6시 반에 가면 안 돼? 알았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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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안 된대?
응.
오케이. 야, 맛있지 않아? 근데?
응.
배가 안 불러. 무슨 맛일까? 먹어볼까? 네가 한번 먹어봐. 반 잘라서 줄게. 자, 반 잘라서 한번 먹어봐.
너무
왠지 맛있을 것 같아, 반 잘라서. 오. 야, 일단 보여줘야지. 시청자분들한테. <laughs> 우와!
와, 이거 뭐야?
먹어봐.
까?
<laughs> 맛있냐?
응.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습니다. 한번 이거 연세 우유빵 한번 먹어보세요. 이거.
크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직 있으면.
생크림이 넘쳐나네. 거의 핵 아니야? 산타 할아버지.
생크림 줄려.
진짜 맛있습니다. 한번 <clears throat> 이것부터 한번 맛보자.
나중에.
한번 맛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샀는데 한 입이라도 못 먹으면 좀 아쉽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 뭐? 뭐 먹었어, 너 방금?
크림을 이렇게 하면 이제 잡아주네.
닭강정?
응.
야, 이거 좀 떼봐.
맛있어.
아, 맞네. Thank you.
미아볼로.
오! <laughs> 나 이거 조금만 먹어야 돼. 이빨 썩어. 예.
맛있어. 하이.
닭강정 맛있어?
응.
이건 약간 그 맛. 이건 모르겠는 맛. <laughs> 이건 분명히 콜라야.
100% 콜라 맛인데 외계 문명의 맛. 나 콜라 맛이 더 제일 맛있지. 자, 다 같이 한번 합쳐서 먹어보겠습니다. 야, 먹어봐! 아, 죄송합니다.
이제 치우자.
야, 진짜 찐으로 맛있어.
이제 치워야 돼.
그래.
56분에 치우자.
자, 그러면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다음에 또 만나요?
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, 안녕!
구독!